배워요?
한 줄 있었잖아. 아니다.
그건 모르겠어요.
가지고
어? 차가 미쳐 날뛰네. 홀리 쉣.
버, 버린 거 아니야 누가?
데려가요 나.
어? 앞에 사람.
Yeah, I'm in, bro.
고 고 고.
칸타탕?
You suck.
자, 이제 필요 없는 것들 없애러 가볼까?
오른쪽. 제 집 보이는 쪽. 아, 거기서 안 가자마자 운전대 그거 바꿔요.
나는 아침 되면은 철바리기구에 설치한다.
어, 어디다 설치하게요?
여기 일 차의 그 겉에다가.
아, 이 차에 왜 겉에다 하는 거 어때요?
이호 일로 와봐.
네요. 거치 아니라 안에다 해야 되는 거 아니
이호야, 이호야, 이호야 일로 와봐.
네? 어디요? 어디 있는데?
이호. 어.
저 숯 한 박스 들고 있는데 지금 뭐 대드림.
어딨지?
왜 건치 안 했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게 그 씨앗입니까?
이거 같죠?
그, 어디 있어?
이거 아닌데?
찾, 찾네.
외벽 안에다 해야 되는 거 아니
끄트머리, 끄트머리 쪽에 있었는데?
여기 지, 어 여기 지, 아 이거 아니다. 안 보이는데요?